안녕하세요, 승짱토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용각류 피규어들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공룡은 디플로도쿠스고요. 별명은 두 개의 기둥이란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25에서 27m, 몸무게는 10톤에서 20톤이나 되는 거대한 공룡입니다. 그리고 이 공룡은 알라모사우루스고요. 별명은 알라모의 도마뱀이라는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21m, 몸무게는 30톤이나 됩니다. 그리고 이 공룡은 브라키오사우루스고요. 별명은 팔 도마뱀이라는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25에서 28m, 몸무게는 30에서 50톤이나 되는 초식 공룡으로 앞다리가 뒷다리보다 길고 가장 몸무게가 많이 나간 공룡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공룡은 아파토사우루스고요. 별명은 속이는 도마뱀이라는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21에서 23m, 몸무게는 30에서 35톤이나 되는 대형 공룡입니다. 그리고 이 공룡은 카마라사우루스고요. 별명은 빈 공간이 있는 도마뱀이라는 뜻입니다. 이제 몸 길이는 18m, 몸무게는 20톤이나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! 지구 역사상 가장 거대한 공룡, 아르젠티노사우루스입니다. 이름의 뜻은 아르헨티나에서 온 도마뱀이라는 뜻이고, 길이는 35m, 몸무게는 90톤이나 됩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용각류 피규어들을 다 보여드렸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